지금부터 단 1분 이슈의 Why를 정리합니다. 2월 4일 오늘은 세계 암의 날입니다. 전 세계가 함께 암에 대해 이야기하는 날이죠. 올해 주제는 서로 다르지만 함께입니다. 영어로는 United by Unique라고 해요. 왜 사람 중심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암은 누구에게나 다르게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진단 시기, 치료 방법, 부작용, 감정까지 모두 다릅니다. 같은 병이지만 필요한 지원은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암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각자의 삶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첫째, 검진 일정을 확인하세요. 대상자라면 오늘 달력에 표시해두는 게 좋습니다. 둘째, 가족에게 한 번 더 물어보세요. 최근에 검진 받았어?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셋째, 내 몸의 신호를 기록하세요. 참는 것보다 메모가 빠릅니다. 넷째, 주변 환자와 보호자를 배려하세요. 말보다 작은 도움 하나가 더 큰 힘이 됩니다. 다섯째, 나만의 실천 하나 정하세요. 운동, 금연, 절주, 수면 중 하나만 꾸준히 해도 충분합니다. 혹시 국가암검진 대상이신가요? 아래 정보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위암은 40세부터 2년에 한 번, 대장암은 50세부터 매년, 유방암과 자궁경부암은 여성이라면 2년에 한 번, 간암과 폐암은 고위험군이면 꼭 체크하세요. 예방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검진과 생활습관 관리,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 작은 약속 하나 남겨볼까요? 올해 검진 예약하기, 부모님 검진 챙기기, 금연 시작하기. 여러분의 실천이 변화를 만듭니다. 암 예방, 혼자 말고 함께해요. 도움이 됐다면 이슈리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